돼요. 어차피 내일 할 거잖아요. 그죠? 라그엠 훈수는 지금부터 받습니다. 지금이라, 지금 근질근질 하신 분들은 덕순이한테 훈수 많이 좀 부탁드리고, 일단은 지금 개발자 노트가 썼으니까 본서버 개발자 노트부터 같이 읽어보도록 하지요. 이천십팔 년 점핑 이벤트 진행되는 우리 배너를 통해서 알고 있지요. 라그나로크 온라인 십육 주년을 맞이하여, 아, 십육 주년이 하는 거구나. 난 왜 갑자기 뜬금없이 칠월달에 하나 했네. 지-, 점핑 이벤트를, 그러면은 되게 특별한 거긴 특별한 거겠다. 원래 점핑 이벤트를 매년 초에 했었는데, 매년 초에 하다가 이제, 아, 그거 너무 하는 사람들만 한다 해가지고 그걸 다른 방법으로 했다가 갑자기 점핑 이벤트를 한 이유가 뭐, 뭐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되게 애매한 시기인 칠월에 하는 게 이유가 뭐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십육 주년 이벤트라서 그렇다니까, 그럼 내년 십칠 주년에는 점핑 이벤트를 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특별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얼른 얼른 신청하시길 바라고요. 이제까지는 점핑 이벤트라고 하면 그 캐릭터 귀속으로 되어 있는 뭔가 시간의 수호자 세트라는 걸 줬곤 했거든요. 그랬다가 그게 이제 더 레벨업 돼서 백 레벨 되면 낄 수 있는 시간의 어쩌고저쩌고를 또 줬었는데요. 이제 이번에는 또 다른 초월자 로브를 준다고 합니다. 시간의 초월자 로브. 나 이거 말고 다른 거 들을래. 어? 아재님 어서와요. 시간의 수호자였죠. 그 다음이 뭐였지? 시간의 수호자, 시간의 로브인가? 시간의 뭐뭐뭐? 그 다음에 시간의 수호자인가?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의 수호자인 것 같아요.
펜타스틱님 추천 쪼함.
이제 초보자분들에게 지급되는 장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걸 뭐 판매한다던가 이런 거는 불가능하지만 점핑 캐릭터를 조금 더 수월하게 키울 수 있는 도움을 주는 귀속 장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강화된 시간의 수호자, 아, 일반 시간의 수호자였는데 거기서 이제 백 레벨 이상 쓸 수 있는 강화된 시간의 수호자. 어서오세요, 미스티와인님. 어, 그 다음에 이번에 지급되는 게 시간의 초월자로 뭐 이런 거 팍팍 줘도 된다고 봅니다. 나는 이, 아, 이건 이따 얘기할게요. 저 할 말 있는데.
미스티와이님 추천 쪼함.
<laughs> 추천 감사합니다. 시간의 초월자 로브, 당신을 기다리며 오직 당신을 위해 제작된 로브. 아, max 에이치피 오백, max 에이치피, 아, 요거 레벨 구십구라던데, 구십구? 뭐 이제 캐릭터를 생성하자마자 아, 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왜냐면 점핑 캐릭터가 이제까지는 전승이 된 칠십 레벨인가 육십 레벨인가요를 줬었었는데 이제는 삼 차를 준다고 하니까 레벨이 구십구? 백입니까? 백 레벨? 삼 차, 아, 구십구 레벨에 삼 차 직업군이라고 써있네.
라고 하니까 뭐 점핑 캐릭터 딱 접속하자마자 어 나는 레벨업은 돼 있는 캐릭터인데 장비가 없어가 아니라 장비를 낄 수 있는 거를 이제 준다는 얘기잖아. 플레이할 수 있는 최소의. 이런 거는 좀 더 세게 팍팍 줘도 될 거라고 생각해요. 스우딜 십 퍼센트 감소가 참 눈에 띄네요. 망토와 함께 장착 시 스우딜 이십 퍼센트 감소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더해서 이십 퍼센트요. 십 퍼센트 추가라는 얘기고요. 시간의 수, 초월자 망토 세트죠. 수, 풍, 지, 화속성에 대한 내성 십 퍼센트 증가. 오, 회피 삼십. 오, 명중률 십. 공속, 이제 공무딜 십 퍼센트 감소, 변동 캐스팅 십 퍼센트 감소. 뭐 우리는 알아. 아, 이 정도면 후하게 줬다라는 걸 알아. 근데 라그를 뭐 진짜 십 년 만에 접속하시는 분들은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몰라. 체감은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정말 라그를 잘하시는 분들은 요 뭐 그 뭐지 공무딜 십 퍼센트 감소가 얼마나 큰지, 변캐 십 퍼센트 감소, 고캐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초 감소, 이런 게 굉장히 크다는 걸 알지만 체감이 안 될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물론 근데 후하게 준 편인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있고요. 시간의 초월자 부츠, 크리 십, 아이 팍팍 줘. 모든 속성 마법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크리티컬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시간의 초월자 로브 함께 장착 시 어택 오 퍼센트, 마택 오 퍼센트. 신발에 이 정도면은 뭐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 과연 글쎄요. 차라리 카드 슬롯을 없애고 그 뭐지? 레벨이 일정 이상 되면은 적용이 안 되게 만들어서 초반에는 겁내 세게 해주면은 좀 힘들려나요? 겁내 세게. 그러니까 차라리 슬롯을 없애고 정말 렙, 백 레벨에서 한 백삼십 레벨까지 쓸 수, 정말 무난하게 쓸 수 있게 해주고, 아니면 진짜로 백삼십 레벨에는 그 장비를 또, 또 다른 장비로 교환해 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그게 이득, 이득은 안 되겠지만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 편할 것 같아. 일단 라이트 유저 잡기는 편하지 않을까. 지불도 모르게 한번 짓거려봤고요. 시간의 초월자 반지, 이거는 뭐 양 세트를 주나요? 하나만 주나요? 당신을 반갑게 맞이하기 위해 준비된 반지. 공속 이가 증가되고 변동 캐스팅 십 퍼센트 감소. 이거 변캐가 그럼 몇 퍼센트 총 감소되는 거죠? 최대 삼십까지 감소가 될 수 있네요. 공속 이가 참 매력적이네요. 이렇게 세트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에도 카드가 슬롯이 있는 게 재밌네요. 섀도우 장비 또한 빠질 수 없겠죠. 이번 점핑 이벤트에서는 그간 점핑 이벤트에서 지급되던 섀도우 장비보다 더욱더 업그레이드되어 게임을 수월할 수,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는 초심자의 섀도우 세트가 있었죠. 약간 직업 섀도우 세트 같은 느낌이었는데, 직업 육 종 섀도우 같은 느낌인데, 아, 그거보단 조금 못 미치면서 뭐 좋은 점이라면 보스한테도 그게 먹힌다는 점, 그게 참 재밌어서 저도 가끔씩은 템페스트 안 갖고 왔을 때는 그냥 초심자 끼고서 뭐 타부 잡고 그랬던 것 같아요.
시간의 초월자 웨폰 섀도우, 시간의 초월자 어쩌고저쩌고, 뭐 당연히 거래는 불가하고요. 크뎀 올려주고요. 그리고 공속, 절대 공속 올려주네요. 변캐 감소. 이거 이제 세트로 해야 된다는 거니까 쭉 그냥 다 더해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플레이어를 제외한 모든 종족의 물리 방어력 칠십 퍼센트 무시래. 예? 진짜? 좋네? 좋네, 좋네? <laughs> 미안해요. <laughs> 아, 재밌다. 아니, 좋다. 되게 좋잖아. 야, 이거 직업 세트보다 좋은 거 아니야? 물론 올셋은 안 올라가지만. 팔에 장착 가능한 작은 방패로 쉴드, 이거 섀도우고요. 변캐, 변캐는 겁내 감속해주네. 신발에 추가로 신을 수 있는 신발, 단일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효과는 적다. 어... <laughs> 신발에 추가로 신을 수 있는 신발. 뭐 공속 증가. 어, 공우딜이 애매하게 칠 퍼센트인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착용자를 수호한다고 전해지는 성스러운 귀걸이, 착용자의 잠재적인 능력을 이끌어낸다. 마공 올라가고요. 아, 갑자기 좀 짜지는 것 같아. 여기서 너무 퍼주고서 후회돼서 밑에 조금 짜게 해준 거 아닌가? 위에 너무 퍼주고서 어, 아, 나 너무 퍼준 것 같은데? 아, 이 이어링이랑 펜던트는 조금 줄여야겠다. 라는 <laughs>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닌지. <laughs> 웃긴다. 히히. 그리고 그냥 공격력 십오 증가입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딱 봐도 라이드워드 모자. 비싸 보이죠? 물어뜯는 라이드워드 모자가 그냥 공짜로 다 주나봐. 이동 제한 걸어놓고. 라이드워드 모자보다 성능이 뛰어나대. 오 초보다, 아, 오 초보다? 오 초마다 에이치피 십 퍼센트씩 소모하고 대신 사 퍼센트 확-, 오, 확률 굉장히 높죠. 사 퍼센트 확률로 데미지의 이 퍼센트를 피로 흡수한다. 그리고 사 퍼센트 확률로 <gasps> 이 퍼센트를 에이치피로 흡수한다. 오, 재련에 대한 그게 없는 게 참 매력적이네요. 뭐 삼 재련마다 뭐 일 퍼센트씩 증가, 아니면 뭐 삼 재련을 해야지 이 퍼센트 증가, 이런 게 없어서 진짜 좋다. 그래. 마법 공격 시 사 퍼센트 확률로 일 초마다 삼백씩 회복, 사 회 회복한다. 이거는 이 제로에서 갖고 온 것 같은데 겁내 많이, 나 솔직히 이거 마음에 안 든다. 그 왜 제로에서 내가 메리셔스 끼면은 가끔씩 피흡하는, 피흡하는 모션 휴 오면서 틱, 틱, 틱 이렇게 백씩 회복하는 거 있잖아. 회복되는 거 확인되게 돼달라고. 회복하는지 안 회복하는지도 모르겠어. 뭐 그렇다고요. 그게 이제 섀도우 체이서의 레노바티오에도 적용이 돼버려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어쨌든 뭐 공짜로 주는 거니까요. 어쨌든 점핑 이벤트 캐릭터한테 준다는 거 아니야. 되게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구하는 거지? 그냥 주는 거지? 맞죠? 그렇네. 모든 장비 아이템의 경우 점핑 캐릭터 귀속 장비, 새로 만드는 생성하는 장-, 캐릭터가 아니라 점핑 이벤트 신청하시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추천 좀 부탁드려요. 지금 삼십 분 계신데 추천이 열두 개예요. 냉냉?
유인님 어서오세요. 새로운 방어구와 새로운 쇄도 장비, 새로운 투구 아이템 등으로 부족함 없이 이번 점핑 이벤트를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부족함 없는 점핑 이벤트의 마침표 점핑 무기와 레벨업 상자도 빼놓을 수 없겠죠.
똑똑 라덕 유엔님 추천 쪼함.
추천 감사, 추척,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입이 꼬이지? 이천십팔 년 점핑 이벤트에는 고대 영웅의 무기 아이템을 지급합니다. 와! 이렇게 행안에서 푼 거 아닙니까? 다른 거 만들어줬나? 어, 이거 이동 불가능한 거. 어, 진짜다! 대박! 미쳤다! 에? 진짜? 오. 뭐지? 똑같은 건가, 설마? 내가 지금 다 외우는 거 아니라서 일단 마도검부터 볼게. 뭐야? 잠깐만. 봉인된 마, 마도검? 마공 백오십이면은 더 낮은 건가? 높은 건가? 공무딜은 똑같은 것 같고, 마법 공격력. 잠깐만, 우리는 십일 재련 해야지 사이키 웨이브 발동하잖아. 근데 이거는 구 재련 하면은 사이키 웨이브 발동한다고? 나는 십일 재련 했는데? 구 재련만 하면 된다고? 어이가 없네. <laughs> 좋겠다. 아, 이, 이거를 위해서 큰 그림 그리고서 영웅의 무기 시리즈가 이렇게 차근차근 나왔던 건가? 설마? 세트 효과도 있잖아요, 영웅의 무기가. 물론 뭐 세트 효과를 안 끼시는 고수분들이 많지만, 더 좋은 걸 끼시는 분들이 많지만, 만약에 내가 복귀했는데 무기를 겁내 좋은 거 줬어. 근데 어떤 신발을 끼면은 더 좋아진대. 나는 그 신발 살 돈밖에 없어. 그러면 당연히 세트 효과를 노리겠죠. 구지련된 상태로 주는 거 아니냐고? 보자. 설마 구지련된 상태로 주랴? 무기 팔 재련 보상권이 있네. 설마 구재련 다 주겠어. 그럴 거면 그냥 기본적으로 주지. 제, 제, 이걸 다 주는 건 아니죠, 설마? 예를 들면 상자를 까면은 모든, 왜 예전에 메탈, 아, 진짜 메탈 진짜 싫었어. 메탈 정말 싫었어. <laughs> 메탈 무기 줬을 때 있잖아요. 메탈 무기 줬던 시절에. 상자 까면은 메탈 무기가 종류별로 다 나왔잖아. 그것처럼 다 주는 거야? 아니면은 캐릭터별로 줬으면 좋겠는데. 그 기술이 아직 안 되나? 다 주려나? 직업별로 주, 주나? 근데 메탈 때는 다 줬어. 그리고 원하는 거 쓰라 그랬거든. 님 이제 직업별로 뭘 원할지 모르니까. 카타르를 원할 수도 있고 단검을 원할 수도 있으니까. 구재련 돼서 준다는 얘기가 있는데 구재련 돼서 준다는 얘기를 제가 여기서 못 보겠거든요?
이건 장착 가능이잖아. 아이템, 그건 착용 가능이고, 그러니까 메탈처럼 상자를 다 줄 건지, 아니면은, 그, 내가 만약에 섀도우 체이서를 키웠으면은 단검으로 지급이 되는 건지, 정해져서. 초심자 때는 직업 구분해서 준 걸로 갔다, 갔다고? 아, 그러면, 근데 그러면은, 어찌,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우리가 점핑 캐릭터 이벤트인 거잖아요. 점핑 캐릭터한테 주는 거니까 내가 만약에 점핑 캐릭터로 룬나이트를 선택을 했으면 무기는 이걸로 지급이 되는 거고, 내가 만약에 로얄 가드를 했으면 무기는 아쿠아틱 스피어, 내가 만약에 메카닉 선택했으면 복수자, 복수자, 소수, 잠깐만, 수치자 말고 복수, 복수는 많, 복수. 제네릭은 홍련의 검, 길롤딩 크로스는 전율의 까타르, 아, 섀도우 체이서는 마도검, 마더검. 야, 이거 마도검 마- 미리 만들어두길 잘했네. 근데 지금 부서졌어. 미리 만들어두길 잘했잖아. 여기 가운데가 부서졌어요, 근데. 마도검, 마더검. 파더검 말고 마더검.
라덕 유엔님
아이고!
시원하정님 추천 좋아.
스물네 개 감사해요.
아! 맞다! 아, 맞다라니. 이게 적용됐네? 아, 유혜님, 덕하. 덕하게 감사합니다. 아, 간지난다. 이거 무슨 별풍선이야? 대박. 별풍선 뭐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다. 이게 뭐예요?
길배 하트님 스물네 개 감사해요.
아이고, 우리 길배님께서 덕하. 인사 고맙습니다. 어서와. 헐! 유혜님, 세 번째 별풍선도 주실 건가요? 아이고, 러브레이키님께서 삼 개월 정기 구독권 감사합니다.
라덕 유엔님 백오십육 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백오십육 개 저거 뭐지? 일 등 덕순, 덕순이가 최고야게 고맙습니다. 나도 오늘 처음 적용해가지고 헷갈려. 세 번째 건 비밀로? 괜찮은데? <laughs> 쏴주시죠. <laughs> 쏴주시죠. <laughs> 로브레이킹님 삼 개월 정기 구독권 이거 삼 개월을 미리 구독하는 거예요? 어떻게 처음 구독인데 어떻게 저렇게 됐지? 감사합니다, 브레이킹님 감사합니다. 어제 축구 보셨어요? 나도 이거 됐네요. 네네. 아, 맞아. 말씀해 주셨어. 구독, 구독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해요. <laughs> 이제 저 아이콘 뜰 거예요. 덕순 쪽 아이콘. 이거 내가 일일이 그린 거예요, 형님들. 보여요? 시그니처풍. 베스트 비제이만 있는 거죠. 덕순이죠. 많이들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잘 나가면서 이모티콘도 신청해보려고요.
아, 별풍 쏘려고 했는데 구독이 돼버렸어? <laughs> 어쨌든 요거 된다고 하고요. 어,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형님들. 진짜 좋은 거예요. 정말 좋은 거예요. 가격 보세요. 아이, 뭐 두말 할 거 없이 이게 좋은 거야? 라고 시-, 싶으시면 그냥 딴 거 필요 없이 이 마도검 한번 검색해 보세요. 시세를 검색해 보시면 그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구제련 해서 준다는 말이 있다는데 구제련이 어디 써 있어? 구제련 써있지가 않는데요? 어디에 구제련 써있죠? 귀속은 귀속이지. 여기 거래 및 창고 불가능, 엔피씨한테는 판매 가능, 모든 이동 불가능, 뭐 캐릭터별도 안 된다는 얘기죠. 점핑으로, 네, 보면 점핑으로 복귀하세요. 너무 좋네요. 그렇다고 미쳤다 이 수준은 아니고 괜찮네요. 렌저랑 누나 뭘 할까 고민 중이라고? 게, 계정 두 개 선택해. 계정 두 개 정도는 있잖아. 근데 한 주민당 하나만 준대요. 인증서가 이 컴퓨터에는 없네요. 그래도 구독은 어떻게 하셨어요? 로브레킹님 진짜 감사해요. 어제 방, 저기 축구 보셨어요? 저 졸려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도 봐야 돼서 미칠 것 같아요. 축구가 사람 말려서 죽이네요. 근데 솔직히 프랑스 조금 얄미운 것 같아요. 어제 제가, 제가 다 화가 나더라고요. 쇄도 방무도 모든 종족이면 보스몹도 포함되는 건가요? 그럴 거예요. 초심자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초심자 직업 육센 말고 초심자를 끼고 보탐을 해라 이런 말도 있었어요. 사무실 컴하고 집에 있는 컴하고 전혀 다르게 사용해서 없다고? 희교 흑교 흑교 흑교. 안타깝네. 뭐 어쨌든 아, 그리고 이거 어떡하지? 나는 마도검이 있잖아? 그치, 점핑이니까. 그래도 이 무기를 준다면 본캐로 키울만 하다는 얘긴데, 내가 점핑하시는 분들은 본캐로 키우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이 정도 수준이면은 본캐로 키울만 하지. 사냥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하, 뭘로 하지? 아, 나 길로, 아니, 나 길로티 크로스 있구나. 워록? 아, 나 워록은 직접 전직하고 싶었는데. 뭐가 귀여워요? 아이콘 귀엽죠? 그거 다 제가 하는 거예요. 다 수작업이에요. 사람을 쓸 수가 없어서. 이 별풍, 별풍 티콘도 제가 다, 한 땀 한 땀 제가 다 그립니다. <laughs> 사람을 쓸 수가 없어요. 미케닉? 미케닉? 나 미케닉 키울까? 형님들 저 미케닉 키울까요? 미케닉 키우시는 분. 다른 방송 가도 이게 나오나요? 아니요. 저희 방송에서만. 저희 방송에 딱 달라붙어 계시면 됩니다. 네, 점핑끼리 이벤트 제목에 써, 써놓자. 점핑 이벤트함. 미친 장비. 어, 미친, 뭐라 그럴까? 미친, 미친, 미친이라고 쓸까? 그냥 미친. 미친.
아직 그 생각도 코스튬 적용 안 됐잖아. 전부 다 이게 나오는 줄 알았다고? 아니, 내 방에서 구독했으니까 내 방에 달라붙어 있어야지. 내 방에 썼는데 딴 방에서 쓰겠어? 내 방에 있어 그냥. 왜 뭐 하려고 뭐 뭐 뭐 뭐 뭐 저렇게 귀여운 거는 나만 도트를 찍을 수 있대. 저다 하나 한 땀 한 땀 도트 픽셀로 누른 거라고. 낮에 방송을 안 하잖아요. 아, 그래도 딴 방에 구독해서 이쁜 퍼스나콘, 에, 저, 저게 이제 퍼스나콘이라고 하거든요. 브레이킹님, 저 얼굴에 이렇게 있는 거. 딴 방 한번 가봐. 저렇게 이쁘게 찍은 거 없어. 내가 저거 몇 시간 동안 찍은 거야. 연계 슈, 수라, 수라도 괜찮을 것 같아. 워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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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워록. 그리고 요거는 우리 봤었죠. 요거는 이제 점핑 상자, 사전 예약 상자에서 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굉장히 많이 주네요. 그냥 뭐, 아, 나는 열 개, 열 개 뭐 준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 레벨업 상자구나. 그거랑 다른 거네. 사전 예약 상자에서는 열 개 막 준다 그래서, 아, 캐시템 그냥 적당히 한 열 개씩 주나 보다 했는데, 이 정도 막 구십 개씩 주면 진짜 살만해. 할만해. 왜냐면 이거 먹고서, 어, 부족하네 하면 그 정도는 질러줄 수 있잖아. 우리 생명수 뭐 얼마죠? 천백 원인가요? 얼마, 삼천 원인가? 천백 원인가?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그, 이거는 할만해. 근데 왜 이렇게 홍보를 못할까? 이, 이런 거를 그 점핑 이벤트 란에다가 쓰면 사람들이 오오 할 텐데, 그 점핑 이벤트 배너를 클릭하면 사전 예약 조그마한 것만 나와 있잖아요. 그거는 아, 그냥 얘네 맨날 점핑 이벤트 하던 이벤트 또 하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개발자노트 보니까 장난 아니네요. 조금 이렇게 퍼줘야 돼. 아, 내가 아까 전에 님들 저 이런 얘기 좀 해드려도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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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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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이것 좀 봐, 이것 좀 봐, 이거, 이것 좀 봐, 이거 웬일이야, 이거 뭐, 어머, 세상에, 세상에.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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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헉, 머리 스타일도 바뀌나봐, 님들. 이거 새로운 머리 스타일 나오나보다. 미케니 여자 보세요. 아, 수석 헤어 디자이너 제레미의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유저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뭐 일 년에 한 번씩 헤어스타일을 개발하는 제레미죠? <laughs> 제레미, 제레미 자식. 시원한 바람의 기운이 느껴지는 남성 헤어스타일, Silent Breeze. 방랑새의 자유로운 영혼을 표방하여 만든 여성 헤어스타일, 제노 슬래셔. 근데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엘레노아 가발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물론 엘레노아 가발보다는 조금 더 가벼워 보이긴 하지만요. 그리고 하얀색 색깔이 굉장히 이쁘네요. 세련미 넘치는 귀공자 나-, 스타일의 남성 헤어스타일, Humming Voice. 아, 느끼하다, 그치? <laughs> 좀 느끼하다.
아, 느끼하다. 보이시한 매력이 넘치는 여성 헤어스타일 와일드스톰. 내가 봤을 때는 남자랑 여자 머리 스타일 경계선을 합치는 그런 패치가 언제는 언젠가는 있어야 될 것 같아. 나중에 더 이상 써먹을 거 없으면은 여자가 남자 머리 할 수 있고 남자가 여자 머리 할 수 있게. 음, 이쁜데요. 이쁘네요. 저는 이 머리 스타일이 마음에 드네요. 요 뭐냐 엘레노아 가발처럼 생긴 머리 스타일. 아, 익스플로 구글 둘 다 집에서 쓰려니까 힘드네요. 오, 저는 특별한 일 아니면 구글은 안 써서 익스플로러가 훨씬 아프리카에는 편할 거예요.
지니니까꾸님 추천 조함.
음파만 있으면 레인저 좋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음파 금방 구하니까. 만약에 라그 복귀하신 분들한테 정말 희소식인 것 같아요. 웬만하면 제가 점핑 캐릭터로 본캐 키우란 말 조금 어려워하는데 점핑 이벤트로 본캐 키우셔도 괜찮을 듯. 쇠치 삼 차 엿캐네. 엿, 아, 죄송해요. 제 발음이 이상했네요. 님은 제대로 썼는데 제가 발음을 잘못했어요. 쇠치 삼 차 역캐네. 아, 이프리트다! 아, 모든 피해에 대하여 십 퍼센트만, 뭐라고요? 빠르롱님 어서와. 빠르롱님 저 별풍선 이십사 개만 봐, 쏴주세요. 구경하라고. 솔직히 투자 좀 할 만 있으면 무기만 보고 골래 캐릭 골라도 돼. 어, 진짜로. 이번 거는 괜찮아. 장비 괜찮아. 아, 나 코 간지러워. 이게 무슨 말이야, 님들?
노브레이킹님 추천 조함.
추천 감사합니다. 연두빛 오라가 감도는 엠브이피 보스는 모든 데미지를 십 퍼센트만 받습니다. 잠깐만, 이게 특별한 보스가 아니라 지금 현재 있는 보스들이 강해진다는 얘기예요? 야, 그럼 보스 때문에 <gasps> 어떡하지? 그냥 탑부라도 사놓을걸. 큰일났다. 아, 가격!
아, 가격. 비싸지겠지? 제르늄과 섀도우 데오콘은 <laughs> 뭐야? 이런 말이 있어요? 이런 말 실제로 있어요? 아니, 잠깐만. 오리데오콘을 섀도우 데오콘이라고 이름을 바꾼 거야? <laughs> 장난 같다. 너무 웃기잖아. 제르늄은 뭔데? 재련이라서 제르늄은 아니겠지, 설마? 어, 신비한 조언서 문구는 고급 장비 아이템 및 각종 섀도우 아이템과 조합 소재들 중 하나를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전용하는, 드랍하는 전용 아이템과 신규 광석 아이템인 제르늄과 아이고, 우리 유혜님께서 덕화 홍보 감사합니다.
라덕 유엔님 스물네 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귀여워. 카와이. 저 내가 그렸다. 뭔 소린지 모르겠네. 그러면은 이걸로는 뭘 재련하는 건데? 제르늄이랑 섀도우 아이콘?
길배 하트님 스물네 개 감사해요.
아이고, 우리 매니저들 열일합니다. 홍보 감사합니다. 제가 그렸다. 내가 그렸어. 고맙습니다. 덕화 덕화. 그 글씨가 굉장히 좀 작아 보이는구나. 조금 키워야겠다. 저 조그만한 인사라는 거는. 모바일용이라 그런가? 제르늄이랑 섀도우 아이콘, 에, 섀도우 아이콘? 섀도우 데오콘 모르겠어. 뭐, 뭐를, 뭐, 섀도우 재련할 때 쓰는 거야? 조합 재료로 쓰인다고? 재련하는 게 아니라 제작하는 데 쓰인다고? 근데 이름 너무 이상하다. 원래 이런 게 있어요? 섀도우 데오콘이라니. 제르늄 있겠지? 예, 약간 제로화 같은 느낌이네요. 요거는 약간 제로 느낌 나네요. 제로 스멜. 아무튼 예, 제 이렇게 봤고요. 님들 점핑 제가 또 이렇게 또 미루다가 분명히 또 저 점핑 이벤트 신청 못 하거든요. 저 지금 방송 중에 까먹기 전에 잠깐 점핑 신청 좀 할게요. 아시겠지요? 님들도 지금 하세요. 까먹거든요. 해야지 해놓고 또 까먹어.